저는 육십 평생을 오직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. 허리가 휠 때까지 모은 노후자금 오천만 원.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찾아왔어요.
엄마, 사업 보증 때문에 오천만 원이 급해. 엄마 적금 좀 써도 될까?
며칠 밤을 고민했습니다. 거울을 보니 제 얼굴엔 주름만 가득했어요. 평생 나 자신을 위해 써본 돈은 십만 원도 없었습니다. 그때 깨달았죠. 이 돈은 아들의 사업 보증이 아니라 나의 마지막 삶을 지켜줄 생명줄이라는 걸요. 다음 날 저는 통장 대신 빨간 여행 가방을 들고 나타났습니다.
엄마, 그게 뭐예요? 제가 오늘 은행 가야 하는데요.
내가 찾던 돈은 여기 있다. 이제 내가 쓸 거야.
엄마, 지금 미쳤어? 내 돈 가지고 뭐 하는 거야? 이 돈 때문에 내 사업이 망할 수도 있어요.
내 사업은 망해도 다시 일으킬 수 있지만 내 남은 인생은 망하면 끝이야. 이 돈은 내 보증이 아니라 내 삶의 보증이다. 내가 내 삶을 지켜줄 수 있니? 아니지. 그날 저는 육십 평생 처음으로 오직 저만을 위한 유럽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. 프랑스의 작은 카페, 이탈리아의 오래된 성당. 누구의 엄마가 아닌 나로 살았어요. 가족의 희생이 당연해지면 그 헌신은 귀찮은 존재가 됩니다. 이제부터 저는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위해 살 겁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